어, 분, 분자 동역학 전산모사와 달리 몬테카를로 전산 모사는 주로 구조적 또는 열역학적 성질을 계산을 하는 데 집중합니다. 물론 kinetic 몬테카를로 등과 같이 시간에 따른 이런 kinetic property를 계산을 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일반적인 몬테카를로 전산 모사는 분자의 운동량에 대한 정보가 없기 때문에 이런 구조적 열역학적 성질을 계산을 하는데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물리적 성질이 Radial Distribution Function입니다. 이 Radial Distribution Function은 식으로 말씀드리는 것보다 어, 그래프와 그림으로 말씀드리는 것이 더 간단할 것 같아서 다음과 같이 준비하였습니다. 이것은 sodium chloride melts, 즉 solvent와 없이 sodium cation과 chloride anion으로 구성된 어떠한 melting melt 시스템에 대한 시뮬레이션 결과입니다. 이로부터 우리가 얻을 수가 있는 것은 지금 오른쪽 그림에서 보시듯이 가운데에 있는 하얀색 입자를 중심으로 거리 알만큼 떨어져 있을 때 빨간색 또는 파란색 또는 즉 sodium 또는 어, chloride가 발견될 확률 밀도 함수가 radial distribution function입니다. 당연히 어, 거리에서 멀면 멀수록, 거리가 커지면 커질수록 그 거리에 해당하는 구의 단면적, 즉 사파이 r 제곱 값이 커지기 때문에 어, 거리 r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 확률 밀도 함수는 전체 bulk density와 유사한 값으로 나누어진 값으로 가게 됩니다. 즉 일에 수렴하게 되고요. 만약에 어, 이 가운데 있는 타겟 입자 근처에서는 이 오른쪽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빨간색 또는 파란색 입자가 규칙적으로 배열되어 있기 때문에 그 규칙성이 나타나게 됩니다. 왼쪽 그래프를 보시면 어, 가운데 있는 그 파란색 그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이건 sodium 주위에 chloride가 얼마나 놓여져 있느냐 하는 그 확률 밀도 함수입니다. sodium 주위에 chloride가 아주 가까이 놓여 있기 때문에 아주 큰 peak이 보이게 되고요. 어, 어떤 특정 거리를 지나게 되면 그 peak이 상당히 줄어들게 됩니다. 그것은 어, 이 sodium cation 주위에 chloride 이온과 캐, 어, sodium cation 이온이 약간 규칙적으로 배열되어 있기 때문에 그 규칙성에 의해서 음, 다른 입자가 발견될 확률이 상대적으로 줄어들게 되고 일정 거리 이후가 되면 다시 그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즉 이런 규칙성이 반영되어 있는 radial distribution function을 우리가 왼쪽 그래프와 같이 얻을 수가 있습니다. Radial distribution function의 또 강력함은 무엇이냐면 이것을 이용을 해서 다양한 어, 물리적, 열역학적 성질들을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학부 시간에 배우는 또는 대학원 시간에 배우는 화학열역학 어, 교과서를 살펴보시면 radial distribution function을 이용을 하면 여러 가지 free energy, 위치 에너지 등등 여러 가지 열역학적 성질들을 다 계산을 할 수가 있어서 어, radial distribution function은 몬테카를로 전산 모사를 통해서 구하는 첫 번째 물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radial distribution function이 또 강력한 이유는 이것을 아래 식과 같이 Fourier transform을 하게 되면 structure factor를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왼쪽 그래프는 좀 전 슬라이드에서 설명을 드린 telechelic 고분자라고 하는 그런 특별한 고분자의 structure factor 값입니다. 이 structure factor는 산란 실험으로부터 우리가 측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실험과 직접 비교가 가능하고, 따라서 이 전산모사가 잘 수행되었는지 또는 실험이 타당하게 진행되었는지를 서로 교차 검증할 수가 있는 아주 중요한 물성입니다. 그리고 이 물질의 구조, 물질의 상변화를 살펴보는데 이 structure factor가 매우 용이하기 때문에, 즉 액체, 기체, 고체 간 structure factor가 매우 다르고 그로부터 우리가 여러 가지 물질의 구조와 상태를 살펴볼 수 있기 때문에 아주 널리 계산되는 어, 물리량입니다.